질문 하나 할게요. 신이 떠난 무당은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댓글로 답 남겨주세요. 이 영상 끝나면 여러분 답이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삼십 년 경력 무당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신이 떠났어요. 스물 살짜리 애한테 가버렸죠. 그럼 이 무당은 뭐가 되는 거죠? 가짜? 이 사람이 선택한 게 미쳤어요. 신 없이 작두 위에 올라간 거예요. 맨발로. 피가 낭자했죠. 근데 그 순간, 아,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 이야기부터 들어보세요. 이거 진짜 제 얘기거든요. 저 작년에 회사에서 삼 년간 맡았던 프로젝트 뺏겼거든요. 제 의지가 아니라 팀장이 갑자기 후배한테 넘기는 게 좋겠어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때 기분 아세요? 화난 것도 아니고 서운한 것도 아니고. 제일 이상했던 감정이 뭔지 아세요? 아, 나 가짜였구나. 이거였어요. 삼 년 동안 매일 야근하고 주말에 나와서 일하고 그렇게 키운 프로젝트인데 후배한테 넘어가는 순간 그 삼 년이 뭐였나 싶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죠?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렸는데 좋아요 적게 나오면 내 인생 뭐지? 싶고, 열심히 한 발표가 별로라는 반응 들으면 나 능력 없나? 싶고, 우리 다 그래요. 남한테 인정받을 때는 나 괜찮은 사람인데 인정 못 받으면 갑자기 나 가짜 아냐? 이렇게 되잖아요. 그날 밤에 이 책을 펼쳤어요. 에스엔에스에서 난리 났던 박정민 배우가 넷플릭스 왜 보냐? 이거 봐라고 했던 바로 그 책. 혼모노. 일본어로 진짜라는 뜻이래요. 근데 이거 읽고 나서 화면 책 클로즈업 머리 한 대 맞았어요. 제가 고민하던 게 정확히 이 책 내용이더라고요. 자, 본론 들어갑니다. 아까 말한 그 무당 이야기. 이름은 문수예요. 고등학교 때 신 내림받아서 삼십 년간 무당으로 산 베테랑 브런치예요. 삼십 년이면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무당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 시간 동안 장수 할멈이라는 신령 모시면서 사람들 고민 들어주고 굿판 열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할멈이 말이 없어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어요. 왜? 삼 초 멈춤. 할멈이 앞집으로 이사온 스무 살짜리 신애기한테 가버린 거예요. 칸. 여기서부터 소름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삼십 년 동안 나는 진짜 무당이라고 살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넌 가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더 가슴 아픈 게 뭔지 아세요? 자기를 찾아오던 손님들, 심지어 정치인들까지 다 신애기한테 가요. 엠유엔에이치에이케이엔이더블유에스.
배신감? 그 이상이에요. 정체성이 무너지는 거죠. 책 읽으면서 저는 계속 제 얘기 같더라고요. 프로젝트 뺏긴 제가 딱 이 문수였어요. 근데 여기서 문수가 포기했을까요? 집에 가서 울었을까요? 아니요. 이 사람이 선택한 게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각오하세요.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문수가 신애기의 굿판에 찾아가요. 그리고 날이 시퍼런 작두 위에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 작두 아시죠? 칼날이에요. 신 내린 무당은 작두 타도 안 다쳐요. 신이 지켜주니까. 신애기는 당연히 신 내려서 작두 타죠. 발에 상처 하나 없어요. 근데 문수는요? 신 없이 올라가요. 그냥 인간으로. 맨발로 칼날 위에 서는 거예요. 미친 거 아니에요? 당연히 피가 나죠. 발이 찢어져요. 사람들 비명 질러요. 근데 이 순간 문수는 진짜 가짜의 홀가분함을 느낀대요. 무슨 말일까요? 여기가 핵심이에요. 들어보세요. 문수는 작두 위에서 홀로 서서 신과 이별한 인간의 삶을 철저히 마주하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진짜 신령에 가 닿은 듯 숭고한 감정을 느꼈다고 해요. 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신과 이별한 인간으로 홀로 서는 순간 진짜 신령에 닿았다. 이게 뭐냐면요. 남들이 나를 가짜라고 해도 신이 나를 버렸어도 그래도 나는 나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피범벅이 되더라도 내가 선택한 삶을 사는 게 진짜라는 거예요. 진짜 삶은 머리 위의 관념이 아니라 뜨거운 피로 흥건한 발 아래 진창 같은 실시간의 하루하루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읽고 저 울었어요. 진짜로. 왜냐면 제가 깨달았거든요. 프로젝트 뺏긴 건 억울하지만 그 삼 년이 가짜는 아니잖아요. 제가 밤새워 고민하고 실패하고 다시 일어선 그 시간들은 진짜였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팀장이 뭐라고 해도, 후배가 더 잘한대도 그 삼 년은 제 진짜 시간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지금 남들이 인정 안 해준다고 해서 여러분이 쏟았던 시간과 노력이 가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책에 이런 이야기 칠 편 들어있어요. 빠르게 볼게요. 스무드는 태극기 집회간 외국인 블랙 코미디, 구의 집은 고문 건물 설계한 건축가 추적. 길티 클럽은 좋아하던 사람이 논란 터졌을 때 어떻게 할 건가. 요즘 진짜 많잖아요. 연예인 논란. 다 이 주제예요. 진짜가 뭔데? 작가 성해나 지금 난리예요. 젊은 작가상, 이효석 문학상 다 받고 한국 문학의 미래 일 위 찍었어요. 위플래시 곡성 보고 멍 때린 그 느낌이에요. 근데 이 책의 진짜 핵심은 뭘까요? 완벽한 정답도 없고 완전한 선인도 악인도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진짜에 대한 탐구를 멈추지 않고 진실하게 걸어나가는 것뿐이에요.
우리 요즘 어떻게 살아요? 노력과 시간 들여서 진짜 만들기보다는 적은 노력으로 그럴싸한 가짜 만들고 그걸 효율적이라고 우기고 살잖아요. 인스타 보면서 남 따라하고 가성비 찾고 효율만 외치고. 근데 그게 진짜 나일까요? 저는 이 책 읽고 결심했어요. 프로젝트 뺏긴 거 억울해하지 말자. 그 삼 년은 진짜였으니까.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일 시작할 건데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 방식대로 해보자. 피가 나더라도 작두 위에 서는 심정으로. 자, 처음 질문으로 돌아갈게요. 신이 떠난 무당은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댓글로 답해주세요. 진짜 궁금해요. 여러분 답이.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언제 가짜 같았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다 읽을게요. 공감되는 거 있으면 하트도 달아드릴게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이런 책으로 찾아올게요. 아, 그리고 이 영상 친구한테 공유해주세요. 요즘 힘들어하는 친구 있으면 진짜 위로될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사세요. 가짜로 살지 마시고요. 피가 나더라도 그게 진짜니까. 감사합니다.